자, 어떤 또 득점 행진을 보여줄까요? 모리 유스케 선수 세 번째 세트의 초구 준비합니다. 첫 세트는 놓쳤던 초구인데 이, 사, 구의 배치.
자, 똑같이 빠지네요.
아, 예,
자, 조금 더 아쉽게 빠지긴 했지만 첫 번째 세트에 너무 타격이 강하다는 판단 때문에 지금은 살짝 타격을 늦춰줬어요.
예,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짧게 빠졌습니다.
어, 예. 자, 이 여파가 좀 있을까요? 자, 첫 세트에서도 놓쳤던 이 초구를 세 번째 세트는 조금 더 아쉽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이제 승부치기까지 생각을 해야 하는 마민캄 선수인데요. 일단 삼 세트의 첫 득점을 만듭니다.
자, 어려운 배치 잘 풀어냈습니다.
예.
이런 비껴치기는 포지션만으로도 어려운데 지금 불편한 자세에서 공격을 한 거기 때문에 아, 굉장히 값진 득점이에요.
음. 음. 자, 한 번을 더. 마찬가지로 연속 포인트로 시작을 하는 마민캄 선수입니다.
자, 파이팅은 유지하고 약간의 신중함을 조금 더 가미하는 그런 플레이가 지금 필요합니다.
음. 자, 다시 타격 이후에 조금 잘 지나갔고 성공!
자, 네, 좋은 컨트롤이죠.
예.
바깥 돌리기 끌어쳐야 되는 것 같지만 두꺼운 두께와 중하단 당점, 그리고 회전을 one tip 정도라는 적은 회전을 이용을 했기 때문에 저렇게 코너에 꺾임을 썼습니다.
아. 예. 삼 세트 세 번째 이닝.
자, 거침없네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두꺼운 두께에서 샷을 해놓고 원쿠션에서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중단 당점이 강하게 필요했던 거죠.
음. 연속 포인트입니다. 마민캄.
자, 여기서 키스 한 번 더 피했어요.
와, 피했어요. 이 대회전 득점. 다시 한 점 달아나고 있습니다. 마민캄.
자, 사실 일목적구에 움직이는 시선에서는 저 공간이 좁은 공간이거든요.
네. 음.
두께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힘을 실었습니다. 다시 키스 피했고요.
자, 정확히 찾아 들어가죠.
네. 성공입니다. 연속 포인트.
자, 하지만 삼 세트 들어서 마민캄 선수 득점을 하나하나 정말 잘 짜내고는 있지만 연속되는 공 배치가 만만한 배치들이 아니에요.
야. 예. 어. 그렇네요.
불편한 함정들이 하나씩 숨어있는 그런 배치입니다.
음.
지금 옆돌리기 대회전도 길게 보기 위해서는 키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으로 돌리는 대회전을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어. 예. 야.
자, 키스는 피했어요.
예. 다시 한번 힘겹게 힘겹게
맞습니다.
점수를 만듭니다.
자, 정말 말씀대로 힘겹게 힘겹게 계속 점수를 만들어내네요.
야, 참 아슬아슬하게 키스도 피하면서.
네. 공 배치가 저런 식으로 연속해서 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
음.
원뱅크가 시작이 되네요. 아.
아. <laughs>
자, 이게 바로 엎친 데 덮친 격.
그러게요.
참, 나의 플레이는 잘 풀리지 않고 실수가 나왔을 때 상대방에게는 너무 편안한 배치가 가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어렵게 석점을 쌓았는데 한 방에 두 점을 만든 상대방 모리 유스케 선수입니다. 곧바로 두 점 차.
자, 연속 원뱅크네요.
와, <laughs> 동점이에요. 단 두 샷으로 동점을 만들고 있는 모리 유스케입니다.
자, 이럴 때 마인드 컨트롤은, 어, 사실 이 종목이라는 당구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그쵸.
자, 입사각을 보는 거예요.
음. 어.
정확히 잡아내네요.
<laughs> 예. 역전 칠 대 육입니다.
자, 분명히 밀리고 앞으로 전진하는 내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약간의 왼쪽 마이너스 회전을 이용한 바깥 돌리기였습니다.
예. 자, 어느덧 삼 세트의 중반부를 넘어가고 있는 두 팀, 아, 두 선수인데.
자, 노란 공 오른쪽 공간 조심해야죠.
아, 아, 그러나 키스로!
아, 여기서.
행운의 포인트! 야,
자, 이렇게 된다면, 자, 모리 유스케 선수에게 흐름이 정말 많이 빼앗기게 됩니다.
야, 안 될 것 같은 걸, 자, 빨간 공 도와줍니다. 키스. 다시 좁은 공간 들어갑니다. 삼 연속 포인트의 모리 유스케. 마민캄 선수의 삼 차 대회 백이십팔 강에서 모리 유스케 선수를 상대로 참 어려운 상황 돼버렸고요.
자, 바깥 돌리기 약간 타격이 필요하죠.
갑니다. 직접 성공.
항상 정상적인, 어, 샷에서 정확한 동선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음,
부드러운 내공의 속도로는 약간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타격으로서 약간 짧음을 만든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네. 자, 또다시 열 점을 먼저 확보한 모리 유스케 선수고요. 마민캄 선수. 자, 계속 따라가야 하는 상황인데 상대는 거침이 없습니다.
네. 흐름도 흐름이지만 모리케, 모리유스케 선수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다시 옆돌리기로 다섯 점째를 모으고 있는 이번 이닝입니다. 삼 라운드로 갈 수 있는 모리 유스케 선수고요. 자, 일단 한 점 따라갑니다. 마민캄.
자, 신중하죠. 비껴치기 대회전이 지금은 가장 좋아 보이는데 빨간 공의 움직임에 또 하나의 키스가 보이고 이목적구 위치가 또 까다롭게, 어, 코너로부터 떨어져 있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내공의 동선을 찾기가 쉽지 않아요.
음. 자, 이번 삼 세트에서 오늘 경기의 첫 타임아웃을 사용하는 마민캄 선수고요. 그만큼 말씀하신 대로 쉽지 않은 배치들.
지금 배치는 두껍게 쳐도 키스가 보이고 얇게 선택을 해도 키스가 보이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음.
자, 잘 피했어요.
네. 기가 막히게 피했고 해결을, 해결을 합니다. 마민캄.
자, 이런 또 의지가 이런 또 고비를 한번 넘길 수 있는 거예요.
음. 대단한 의지를 보여줬던 마민캄의 샷입니다. 석점차. 야.
좋아요. 자, 두꺼운 두께를 이용을 했기 때문에 내공의 스핀이 살아날 수밖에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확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겁니다.
불러들여서 다시 연속 포인트를 이어가고 있는 마민캄 선수입니다.
지금 배치도 쉽지 않아요. 옆돌리기 짧게.
자, 그 쉽지 않은 배치를 해결합니다. 마민캄 사 연속 포인트 한 점 차 압박합니다.
계속해서 어려움의 연속이네요.
어렵게 어렵게 자, 그 길을 헤쳐가고 있는 마민캄 선수인데, 음, 그렇죠.
할 수는 있어요.
어려운 길들을 오고 있고, 반면 야, 모리 유스케는 또 한 걸음을 달아납니다. 십이 대 십.
네, 이게 문제예요.
그니까요.
압박은 했는데 모리 유스케 선수에게 또 너무 좋은 배치가 만들어집니다.
<laughs> 예. 자, 유독 오늘은 첫 세트부터 두 선수는 뭐 스피드 싸움을 하듯이 자, 속전속결로 진행을 했는데, 자, 그 과정에서 모리 유스케 선수가 연거푸 두 세트를 먼저 가져왔고요. 세 번째 세트도 두 점 앞서 있는 상황. 자, 두 점짜리 들어가면은 매치 포인트가 되는데요.
네, 빨간 공을 비껴 맞아야 되죠. 아, 이게 또 행운의 득점.
아, 성공이에요. 네, 행운의 포인트. 자, 십사 대 십입니다. 매치 포인트에 올라서고 있는 모리 유스케.
네, 이제는 웃음이 나와도 되죠.
예.
네,
<laughs> 다시 보시죠. 아, 한 번 충돌이 더 있었죠.
그렇죠. 자, 그리고 또 이런 배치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스핀이 살아있죠.
그렇죠. 갑니다. 열다섯 번째 득점은, 아, 다음 이닝에.
아, 자, 행운의 득점이 자꾸 나오니까 좀 미안했나요?
<laughs> 아, 그러게요.
<laughs>
자, 열네 점에서 멈춰 있습니다.
네, 사람의 마음이 그런 거거든요.
음.
아무리 독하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 선수의 입장이긴 하지만, 자, 이렇게 또 행운의 득점이 자꾸 연속해서 나오게 되면은 미안함이 조금 또 생겨요.
예. 그쵸, 그쵸.
자, 그렇다고 물론 빠-, 일부러 빠뜨린 건 아니겠죠.
아, 그럼요. <laughs> 마민캄 다시 한 점을 따라옵니다.
자, 오히려 모리 유스케 선수의 그 행운의 득점이 지금 여기서 끝낼 수 있는 마민캄에게 선수에게는 좋은 찬스가 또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음, 네, 그럴 수 있죠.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이고 세 번째 세트마저 모리 유스케가 가져오면은 오늘 경기는 끝나고요. 마민캄 선수는 남아있는 세트를 모두 가져오고 승부치기까지 생각을 해야 하는 상황.
빨간 공 왼쪽 키스 피했어요.
예.
자, 여기서
아, 빨간 공이 방해합니다.
아, 자, 여러 가지로 쉽지 않았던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예, 예.
자, 그야말로 참 첩첩산중입니다. 오늘 마민캄 선수는.
네. 그런 흐름에 비교를 한다면 사실 마민캄 선수 지금 못한 게 아니거든요.
예. 어, 그럼요.
계속 어려운 득점을 만들어가면서 기회를 엿보고는 있지만 그 기회가 오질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음. 성큼성큼 난관을 헤치지만 자, 모리 유스케 선수는 타임아웃으로 단 한 점 남아있는 그 점수를 계획 중입니다.
자, 차분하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죠.
예.
자, 진행이 좋아 보이죠?
예, 그렇네요. 이렇게 열다섯 점 마지막 포인트까지 완성시킨 모리 유스케 선수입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마민캄 선수를 물리치고 모리 유스케 선수가 다음 라운드 육십사 강에 진출합니다.
네, 모리유스케 선수의 뭐 행운의 득점도 몇 차례 있긴 했었지만 공의 흐름도 좋은 출발이긴 했지만 그만큼 모리유스케 선수가 잘해줬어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거고, 뭐 반대로 마민캄 선수에게는 기회를 잡기 위한 부단의 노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가 오지 않았던 조금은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모리 유스케 선수의 성장세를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어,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마무리 지면서 육십사 강 진출합니다.